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어, 우리의 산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됩니다. 산업뿐만 아니라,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전 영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는 것이죠. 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는 것은 곧 이십오 시의 응답, 하나님의 역사를 의미하는 것인데, 그럼 이십오 시의 역사가 있기 위해서는 먼저 이십사의 이 축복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그 속에 들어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어지고 그것이 영원의 응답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이십사가 뭐냐? 우리의 눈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어, 무엇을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어, 정말 지금 많은 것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빨리 변화되고 있죠. 이러한 변화 속에서 우리의 눈은 무엇을 봐야 되느냐? 변화 속에 우리가 그냥 도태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빨리 갱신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산업인들이 특별히 많은 부분을 우리가 보면서 이 많은 부분이 변화되어지고 있는데 그 변화 속에서 우리가 갱신되어지지 않는다면 도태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갱신하다 보면은 변화에 너무 중점을 주다 보니까 무엇을 놓치기 쉽냐 하면은 본질을 놓치기 쉽습니다. 정신없이 흐름을 따라가다 보면은 어, 내가 무엇 때문에 무엇을 위해 해야 되는지 이 본질, 원래 있던 것을 놓치기 쉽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분명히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 갱신 속에서 우리가 답을 찾아야 되는데 이 답은 바로 영적인 것에서 오는 것이죠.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되어진 것인데 답을 어디서 찾느냐? 보이는 문제, 사건, 일들, 그 속에서 보이는 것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완전하고 영원한 이 영적인 것에서 답이 나와야 되는 것이죠. 어, 이 눈이 없다면은 결국 우리는 산업, 우리 산업인들은 다 어, 응답을 다 놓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실제 변화되고 있는데 우리가 갱신을 안 하고 가만히 있다. 또 갱신한다고 하는데도 이 본질을 놓쳐버린다. 아무리 본질을 이야기하고 잘한다 할지라도 중요한 이 영적인 것을 놓쳐버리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결국에는 이 땅에 썩어질 것 위해서 갱신하고 이 땅에 썩어질 것 위해서 거기서 본질을 찾는다면 결국에는 성공한다 할지라도, 세상에서의 성공의 자리에 앉는다 할지라도 그 뒤에 오는 어, 영적인 문제를 이길 수 없는 것이죠. 이 눈을 가지고 산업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산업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준비할 때에 반드시 삼백 퍼센트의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먼저는 산업을 한다면 내가 전문성도 없는데 산업을 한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백 퍼센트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 시간표를 정확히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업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시간표를, 또 하나님의 시간표를 정확히 봐야 되고, 그리고 뭘 봐야 되냐? 현장의 필요를 봐야 되죠. 현장의 어, 시간표는 하나님의 시간표라면 현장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그 현장에 맞도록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전도도 그렇고 또 사업도 그렇고 이 세 가지가 준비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사라는 것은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이냐, 이것부터 찾아야 돼요. 그래야지 되어지는 그 응답 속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딱 찾으면 그게 절대 언약으로 붙잡혀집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그게 절대 언약을 딱 붙잡으시면 이 언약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절대 여정을 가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목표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이 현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정말 내 인생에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 사업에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찾아내야 됩니다. 이게 이십사입니다. 이 이십사의 축복 속에 들어가게 되면 그때 이십오의 응답이 임하게 되어지죠. 이게 뭐냐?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내 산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이십사의 응답을 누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현장을 또 산업을 보면서 변화되어진 그 속에서 갱신하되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모든 답을 보이는 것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으로 어, 판단해야 되죠. 그리고 전문성을 준, 어, 준비하되 이 산업의 준비에 있어서는 삼백 퍼센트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먼저 내가 전문성이 딱 발견되어져야 돼요. 그게 어느 정도로 유일성과 재창조의 응답으로 이어질 만큼 전문성을 딱 준비하고, 전문성만 있다고 해서 사업이 되는 것은 아니죠. 시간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시간이 맞아야 돼요. 그 시간표를 기다리되 현장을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되죠. 현장의 필요를 보고 그래야지 사업이, 산업도 전도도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뭘 찾아야 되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야 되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산업에 임하게 되어지는데, 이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업이 뭐 돈을 잘 번다 못 번다 그걸 떠나서 이 업을 통해서 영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 나라, 칠십 지역, 칠십 종족에 영향을 주되 칠십 제자가 세워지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냐? 다른 것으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뭘 이길 수 없냐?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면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무엇을 이길 수 없냐? 각인된 오래된 사상들. 우리가 상대하는 모든 사람들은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 완전 각인되어진 사람입니다. 다 자기 중심, 돈, 물질 중심, 나의 성공, 이게 딱 중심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난 사람, 이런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또 싸울 수밖에 없고 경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힘이 없으면은 경쟁을 해야 되는데 경쟁하더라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 사람들은요, 전부 네피림의 능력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제도 흑암 경제로 다, 어, 흑암 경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절대 흑암 경제를 이길 수도 없고 네피림의 능력을 이길 수도 없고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이 사상을 우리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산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배경이 되어진 산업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은 성경에 나오는 일곱 렘넌트들, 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 전부 다 이 하나님 나라의 산업의 응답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요셉이죠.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이 요셉이 하나님의 나라를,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니까 노예로 포로로 갔던 이 요셉이 총리가 되어지고 칠 년의 풍년 이후에 칠 년 흉년을 준비하는데 얼마나 준비를 잘했던지요. 애굽만 먹여 살린 것이 아니라 주변 나라까지도 세계를 살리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어졌죠. 이게 한 사람의 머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이 응답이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 축복은 오래전에 주셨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축복의 성취 아닙니까? 너의 네 씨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얻게 되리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산업을 누려야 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십이 장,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드로죠. 이드로의 이 지혜가 어디서 왔겠습니까? 오십 부장, 백 부장, 천 부장을 세워서, 안 그러면 모세 너 피곤해서 죽는다. 부장 제도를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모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살리게 되어졌죠. 그 배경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 아닙니까? 여호수아 이 장 기생 라합 라합이 어, 이 정탐꾼들을, 스파이를 숨겨주게 되죠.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면 결코 그렇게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것을 본 것이죠. 그 변화 속에서 갱신했고 그 갱신 속에서 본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생 라합의 고백이 뭡니까? 상천하지에 하늘 위로 땅 아래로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한 분밖에 없다. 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린 라합. 그래서 기생, 어, 이 정탐꾼들을 숨겨줬는데 그게 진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응답이 되어졌죠. 열왕기상 십팔 장에 오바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니까 이 오바댜가 예수 믿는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다 죽이는 그 아합 밑에서 국내 대신을 하면서 엘리야와의 만남을 주선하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중요한 갈멜산 전투의 그 역사를 이루는 중요한 중개인의 역할을 감당했던 것이 오바댜죠. 근데 이 오바댜가 하나님 나라의 이 축복을 누리는 산업인으로서 딱 서 있으니까 아합도 이 오바댜를 함부로 할 수 없었습니다. 아합이 볼 때에 이 오바댜가 백 명의 선지자를 숨기는 걸 과연 몰랐겠냐. 뭐 한두 명 숨기는 건 숨길 수 있겠지만 백 명을 숨기는데 거기에 음식이 드나들고 거기에 물이 드나들고 그걸요 모르겠냐라는 거죠. 소문이 나도 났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합이 오바댜를 어찌할 수 없었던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산업인이었기 때문에 아합이 이 오바댜를 죽이면 누가 손해냐? 오바, 아합의 손해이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산업, 오바댜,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이 다니엘 또 세 친구, 왕들이 이들을 아끼게 되어지고 왕들이 이들을 높이게 되어지는 이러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열다섯 개 나라의 산업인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이들이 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한마디로 뭐냐? 하나님이 역사해야 됩니다. 내 산업에 내가 아무리 머리를 쓰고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내가 아무리 연구한다 할지라도 나는 나의 한계를 넘어설 수 없어요. 나의 한계는 이 물질 세계의 그 한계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절대 우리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요, 네피림을 이길 수 없고, 사단이 심어놓은 이 오래된 견고한 망대를 우리는 무너뜨릴 수도 없고, 이 흑암의 경제 가운데 우리가 빛의 경제를 회복하는 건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임해야 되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돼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는 이십사의 축복 속에 우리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영원한 보좌의 축복이 임한다는 말입니다. 먼저 우리에게 이 영원한 보좌의 축복이 나의 생명 속에 임해야 됩니다. 죽어버린 하나님의 형상, 깨어져 버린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먼저 회복되어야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입게 될 때에 따라오는 응답이 뭡니까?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말하면 보좌의 축복이 나의 생명, 나의 영혼 속에 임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나의 영혼 속에 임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모든 삶의 현장에, 나의 산업에 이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이 하나님 나라의 이 보좌의 축복이 나의 생명 가운데 또 나의 모든 삶의 현장에 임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 빼앗겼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 이 복음만 회복한다면 사단의 권세가 꺾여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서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복음을 붙잡아야 됩니다. 복음 외의 것을 다 내버려야 돼요. 이 세상에 보이는 것에 우리가 속고 보이는 것에 낙심하면 안 됩니다. 정말 보이지 않는 영원한 복음을 붙잡아야 돼요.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에 흑암은 꺾여지고 주의 천군 천사들이 동원되어지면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에 우리의 산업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영원의 것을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 이 땅에 썩어질 것, 이 땅에 없어질 것이 아니라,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우리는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영원의 축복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모든 일 가운데 함께 하시는 이 with Emmanuel oneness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죠. 정말 내가 이십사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간다면 이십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고, 그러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땅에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의 응답이 오게 되어지는데, 그게 뭐냐? 바로 유일성. 그게 바로 오직 유일성 재창조죠. Only Unique Recreation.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뭘 누려야 됩니까? 성삼위 하나님 역사와 정말 내 모든 삶에 성삼위 하나님께 집중하면은 보좌의 축복 이십사에 이십오에 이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되어지고, 그 결과 영원의 작품이 남겨지는데 삼시대를 살리는 이러한 축복이 임하게 되어지죠. 이렇게 우리가 가는 가운데 때로는요, 응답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무응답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무응답이 무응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속에서 누리고 기다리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물론 육신적인 복은 많이 받았습니다. 부자가 되었죠. 하지만 아브라함이 그토록 원했던 후대 이삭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야곱가에서 그게 다였어요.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네가 밟는 이 모든 땅 내가 네게 주겠노라. 아브라함이 죽을 때 무덤 하나 가지고 있었어요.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죠. 근데 응답이 없는 겁니까? 바울 또 초대교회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 삼아라. 그리고 온 천하에 다니며 이 복음 전파해라. 그리하면 너희가 땅끝까지 증인될 것이다. 성령이 임하면. 그런데 과연 땅끝 복음화를 받습니까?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핍박은 더 심해지고 더 힘들어졌죠. 정말 우리가 이십사, 이십오의 응답을 못 누린다면 여기에 다 속는 거예요. 보이는 것에 속는 겁니다. 보이는 것에 속지 말고 우리에게 주신 이 완전한 축복을 누리면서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정말 영혼을 위해서 뭐 해야 되냐? 집중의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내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그래서 우리 후대들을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라도 정말 이 금토일 시간을 활용해서라도 우리 후대들이 완전 집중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모든 산업인들 또 우리 모든 성도들 일과 또 업에 또 여러분 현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냐? 우리가 보고 살아가는 이 모든 현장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사단이 견고한 망대를 세워놓은 현장이고 네피림의 능력으로 온 세상이 움직여지고 있고 흑암의 문화, 흑암의 경제가 온 세상을 장악해 있습니다. 이 세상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이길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십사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고 그것 붙잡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은 영원의 작품을 남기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 산업인들 정말 이번 주 말씀 또 오늘의 말씀 꼭 붙잡으셔야 됩니다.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복음을 붙잡고 도전하셔야 돼요. 복음 외의 것은 다 제하여 버리고 정말 오직 복음 붙잡고 전문성 딱 가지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를 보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 응답의 증인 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신 강단